형들, 지금 글로벌 금융시장이 요동치는 이유 딱 세 줄로 정리된다. 유럽의 재정 리스크, 일본의 환율 딜레마, 그리고 미국의 장기 금리 전쟁이야. 먼저 유럽, 프랑스가 재정 적재 허덕이면서 금리가 치솟고 신용등급까지 깎였는데 이게 2010년대처럼 유럽 전체로 번질 거라 생각하지 마. 스페인은 오히려 신용등급이 오르고 있고 유로화도 강세야. 즉 프랑스만의 문제지 유럽 위기는 아니야. ECB도 이미 TPI라는 비상 양적 완화 카드를 쥐고 있거든. 다음은 일본, 다카이치 사네가 등장하면서 시장은 아베노믹스 시즌2를 예상했지. 하지만 지금은 물가 오르고 임금은 안 오르고 집값은 미쳤어. 서민 지지율 낮은 상태에서 옛날처럼 무작정 엔화 약세를 밀기 어려워. 게다가 미국이 압박 중이야. 옐런이 금리 올려서 장기 국채 금리 좀 잡자라며 노골적으로 압박하고 있거든. 왜냐면 일본 장기 금리가 미국 금리 안정에도 영향을 주니까. 그리고 마지막 미국. 지금 트럼프 정부는 명확해. 우린 장기 금리를 잡겠다. 연준의 세 번째 임무, 이른바 금리 안정을 전면에 내세운 거지. 문제는 단기 금리를 5번이나 내렸는데 30년물 금리는 여전히 4.7%. 이러니 주택 거래도 식고 건설 경기도 죽어버려. 그래서 나온 카드가 에너지 공급 확대, 규제 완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단기 국채를 담보로 묶어서 장기 금리 하락을 유도하겠다는 전략이지. 결국 정부가 직접 금리를 관리하는 새로운 프레임으로 가는 거야. 이건 단순한 경기 부양이 아니야. 금리와 환율은 시장이 정한다는 오랜 공식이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야. 중앙은행의 독립성조차 재정의되고 있지. 이건 금융이 지정학과 완전히 얽히는 시대야. 그래서 지금 투자자한테 중요한 건 딱 하나, 균형이야. 한쪽으로 몰빵하지 말고 달러뿐 아니라 다른 통화, 주식, 금까지 넓게 가져가야 해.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원칙을 지키는 사람이 끝까지 살아남는다. 지금은 선택의 시기라는 거야. 실투대회 우승자의 시크릿 매매 기법 공개, 정확도 높은 작도를 하는 법, 정교한 타점을 잡는 법, 성공한 투자자의 원칙, 이 모든 것을 86페이지에 담았습니다. 프로필 링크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고 받아가세요.